오백팔십삼 번 설명하겠습니다. 오백팔십삼 번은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도 그냥 설명을 하겠습니다. 시험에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로그 방정식이 있어요. 이렇게 로그 방정식 풀기에서 왼쪽에 로그 하나, 오른쪽에 로그 하나. 그래서 왼쪽에 로그 하나이기 때문에 얘를 합쳤어요. 오른쪽에 오니까 로그 이에 오 이렇게 하고, 요게 이에 오랑 같다. 삼십이죠. 갖다 놓고 오른쪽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됐죠? 그 다음에 로그 방정식은 최초식에서 진수 미수 조건을 구했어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x는 이비보다 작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꼭지점의 x좌표를 한번 구해봤더니 이로 묶어가지고 구해봤더니 x는 마이너스 사분의 팔 마이너스 p예요. 팔 마이너스 p. 근데 이제 이거를 양 끝값의 평균을 내본 거죠. 이 범위의 평균을 냈더니 그때 사분의 p 마이너스 q예요. 그래서 요 위에 꼭지점의 좌표랑 동일하더라, 우연치 않게. 그래서 요거는 보기 편하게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꼭지점의 좌표가 사분의 A랑 똑같게 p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얘랑 똑같더라, 꼭지점의 좌표가. 그러면 이제 양쪽 경계값 기준으로 가운데 꼭지점이 있다는 뜻이죠. 중점이 여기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A, B, C 세 점이 있어요. 얘가 해를 갖는다고 했으니 A는 마이너스 사를 대입한 값은 영보다 크거나 커야 되고요. 이분의 P를 대입한 게 영보다 크면 양수 쪽에 있고요. 반대로 이 꼭지점의 y좌표 있잖아요. 요거 완전 제곱한 거예요. 꼭지점의 y좌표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예. 같으면 이렇게 닫죠? 그래도 해를 갖죠? 그래서 맞고요. 에프 사는 뭐예요? 해를 가지려면 얘가 여기 되고 해를 가지려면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 돼요. 마이너스 사. 맞죠? 근데 여기가 이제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등호로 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A 조건, B 조건, C 조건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잠깐 필기만 해두시고 이제 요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서 답을 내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